오늘은 이미 넘치도록 주어진 하나님의 공급과 은혜에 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10월 29일 화요일 말씀의 실재입니다. 우리의 필요는 이미 충족되었습니다. 로마서 8장 32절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그리스도인으로서 당신의 필요를 위해 계속 기도하는 것이 무의미함을 아십니까? 신약 성경에서 기도의 특권과 축복은 우리에게 이 땅에서 아버지의 뜻을 세울 기회를 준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필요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필요는 이미 충족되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당신이 원하거나 원할 수 있는 무엇이든 이미 제공되었습니다. 당신이 배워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여 당신이 필요로 하는 것을 스스로 적절하게 사용하는 것입니다. 만물이 당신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21절. 그것은 현재의 실제입니다. 약속이 아닙니다. 만물이 지금 당신의 것입니다. 더해서 에베소서 1장 3절은 말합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있는 모든 영적인 축복으로 이미 복받았다고 말하고 있다는 점에 주목하십시오. 여기에는 물질적인 축복도 포함됩니다. 영적인 것이 물질적인 것을 낳기 때문입니다. 더 작은 것이 더 큰 것에 포함됩니다. 앞서 말한 구절은 사도 바울이 말한 것입니다. 동일한 주제에 대해 베드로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베드로후서 1장 3절을 읽으며 진리의 일관성을 보십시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생각해 보십시오. 모든 것을 포함합니다. 당신의 삶이 왜 주님께 끝없는 찬양과 감사로 충만해야 하는지 아시겠습니까? 누군가는 글쎄요, 아름다운 성경 구절이지만 저는 그런 삶을 경험해보지 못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자신의 경험을 말씀에 일치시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경험의 관점에서 삶을 바라보기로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이해하고 실천해야 하며, 그러면 축복이 당신의 삶에 나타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신 구원은 완전했습니다. 그리고 그 완전한 구원이 넘치도록 풍성하게 우리에게 부어졌습니다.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러한 완전한 구원과 완전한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치르신 희생의 값만큼 우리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었고 새로운 사람과 새 삶에 합당한 모든 것을 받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성령님의 가르치심을 통해서 발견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발견한 대로 믿음으로 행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내 삶의 모든 것의 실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은혜로 주어질 완전한 구원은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들은 이미 채워졌습니다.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이 우리에게 부어졌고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부어졌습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졌고 능력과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시고 주신 구원의 은혜를 확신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행하는 것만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할 때 내가 발견하고 내가 믿고 고백한 대로 내 삶은 쏘아 올려지고 영광에서 영광으로 전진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의 그리스도인들의 기도는 이전처럼 부족함을 느끼며 하나님께로부터 받아내기 위해서 애쓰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우리 자신을 살펴서 우리로 마땅히 있어야 될 바른 자리에 서게 만들고 우리 안으로부터 확신과 담대함을 갖게 하며 하나님의 영원한 임재를 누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발견해서 그 길을 걸어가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의 새로운 피조물이며 왕이며 제사장이며 그리스도의 대사이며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진 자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말한 바대로의 모든 것을 가지고 있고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부족함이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없고 피해의식이 여러분을 사로잡을 수 없으며 원망과 불평이 여러분 안을 사로잡을 수 없습니다. 불안과 두려움과 염려가 여러분의 심령을 도둑질하지 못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확신과 담대함으로 나의 삶을 주도하며 변화시키는 삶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복음의 공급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하나님이 하신 모든 일에 확신을 가지고 있으며 하나님과 함께 통치하고 다스리는 위치에 서겠습니다.
하나님이 만물을 내 것으로 만드셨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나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의 존재입니다. 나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모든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주 예수 이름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모든 면에서 풍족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 상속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복음의 공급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하나님이 하신 모든 일에 확신을 가지고 있으며 하나님과 함께 통치하고 다스리는 위치에 서겠습니다. 하나님이 만물을 내 것으로 만드셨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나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의 존재입니다. 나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모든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주 예수 이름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모든 면에서 풍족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 상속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하루를 시작하는 고백기도. 하나님 아버지, 주 예수님 이름 안에서 내가 내어드리기만 하면 주님께서 내 상황들에 역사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오늘 주님께서 주님이 예비하신 최고의 경로를 따라 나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나는 오늘 주님께서 내게 만나도록 계획하신 사람들만 만날 것이며, 내가 듣도록 계획하신 것만 들을 것이며, 내가 말하도록 계획하신 것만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의 기름 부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능합니다. 나는 오늘 예수 이름 안에서 빛 가운데 걷습니다. 오늘 제 삶에서 만나는 사람 중에 우연히 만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다스리는 영이 오늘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두려움을 거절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십니다. 나는 오늘 실패를 거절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는 승리자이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나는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내 안에 주님의 임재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내 안에 탁월한 영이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어리석은 행동이나 어리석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내 영을 지키며 성령님과의 교제가 나에게 지혜로운 모략을 주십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을 통해 사람들을 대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과 상황과 사람들을 봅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좋은 것들이 오늘 내 삶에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그것들을 주 예수의 이름 안에서 받습니다. 또한 나는 오늘도 주는 자입니다. 나는 예수 이름 안에서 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를 만나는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는 복의 근원입니다. 나는 오늘 나의 몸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내 몸의 모든 조직과 모든 뼈들을 성령님께 내어드립니다. 나는 오늘 주님의 살아있는 성전입니다. 주님, 나를 통해 말씀하시고 나를 통해 움직이시며 나를 통해 역사하시고 내 안에서 말씀하시옵소서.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신성한 건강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나는 내 몸에 질병이나 약함이나 고통이 있는 것을 거부합니다. 내 몸의 모든 세포 조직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채워졌습니다. 나는 예수 이름으로 신성한 건강을 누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주님, 명철의 영과 지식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하는 것으로 인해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그것을 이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들을 때 나는 그 말씀을 이해하고 그 말씀은 내 안에서 역사할 것이며 내 입은 그것들을 계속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도 내가 받은 계시들과 하나님의 일들에 대해 담대하게 말할 것입니다. 열방이 나를 기다리고 있으며 나는 지금 그곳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셨습니다. 나는 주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나는 세상에 전할 메시지를 가지고 있고 그들은 그것을 들을 것입니다. 세상이여, 기대하라. 내가 가고 있다. 주님, 귀한 자녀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기름 부음이 그들 위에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만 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어떤 악한 세력도 그들을 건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혜가 내 아내의 입에 있고 그의 심령에 있습니다. 내 아내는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나의 직원 하나하나를 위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하나님의 생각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이 움직이는 모든 길에 아무도 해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심령에 있고 또 그들의 입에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나는 오늘도 성령님과 함께 힘차게 시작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오늘 내가 만나는 모든 일에 승리합니다. 나는 오늘도 전진하며 승리합니다. 영광의 왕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주님께서 제게 보내주신 사랑하는 우리 셀 식구들을 위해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할 것입니다. 그들 안에 있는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며 성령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계시하실 때 그들은 민감하게 반응하며 영광에서 영광으로, 능력에서 능력으로 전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최고의 복의 길로 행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들을 만나 최고의 호의를 받을 뿐만 아니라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이 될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영혼 구원의 길이 열립니다. 그들은 성장하고 승진하며 전진합니다. 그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함께함으로 그들은 승리의 복으로 오늘 하루를 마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